오늘은 백내장과 황반변성으로 시야가 흐려지는 것을 막아주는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책을 볼 때 글자가 번져 보이거나 햇빛이 너무 눈부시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신문 글씨가 또렷했는데 요즘은 돋보기를 써도 흐려요.
횡단보도 초록불이 깜빡이면 글자가 안 보여서 불안해요. 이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에 생기는 현상일까요? 아닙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소를 제대로 챙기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백내장과 황반변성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와 구체적인 식단 팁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이 나빠지면 단순히 잘 안 보이는 불편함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발을 헛디뎌 넘어질 위험이 세 배 이상 늘어나고 독립적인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십 년 뒤에도 신문 글씨를 또렷하게 읽고 손주의 얼굴을 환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한데 이 두 성분은 눈의 망막을 자외선과 활성산소로부터 지켜주는 천연 선글라스입니다. 시금치는 기름에 살짝 볶거나 들기름에 무쳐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저희 아버지도 하루 한 줌 시금치 나물을 챙겨 드시면서 눈부심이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해 망막세포를 튼튼하게 하고 황반 변성을 늦춰줍니다. 또 비타민 D까지 들어있어서 뼈와 면역, 눈 건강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연기가 많이 나는 게 걱정되신다면 쿠킹페이퍼에 감싸 약불로 굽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 음식은 당근과 고구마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는 우리 몸에서 비타민 어로 바뀌어 눈의 망막에서 빛을 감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비타민 어가 부족하면 야맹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름기 조금 있는 음식과 같이 드시면 흡수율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아침 간식으로 드시면 혈당도 안정적이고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계란 노른자입니다. 계란 노른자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는데 채소에서 얻는 것보다 흡수율이 두세 배 높습니다. 하루에 삶은 계란 한 개만 챙겨 드셔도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돋보기 없이 신문을 읽고 싶으시다면 오늘부터 하루 한 알 계란으로 시작해보세요. 다섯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보라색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눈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시력 저하를 늦춥니다.
또한 스마트폰과 티비로 피로해진 눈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한 줌 올려 드시면 단백질과 항산화 영양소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눈 건강 황금 식단 예시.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과 삶은 계란 한 개를 드셔보세요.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에 시금치 나물과 현미밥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구운 고구마를 추천합니다. 저녁에는 연어 샐러드를 드시되 시금치와 방울토마토를 곁들이고 올리브유로 드레싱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만 챙기셔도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에이, 오메가삼, 안토시아닌 등 눈 건강 핵심 영양소를 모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나빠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눈 건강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금치, 계란, 등푸른 생선, 당근, 블루베리를 꼭 챙겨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십 년 뒤에도 소중한 가족의 얼굴을 또렷하게 보고 여행길 풍경을 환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눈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시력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